십이월 이벤트로 이런 종목들 무료 체험할 때 같이 드릴 예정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허브경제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에 같이 볼 종목은요, 우리 대한전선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힘드셨죠? 네. 아, 이 대한전선의 이 주가를 보면 아, 뭐 웃으면서 말씀드리기도 굉장히 눈치 보이는, 예, 그런 주가의 흐름입니다. 주가가 막 열심히 올라가고, 야, 이, 이 도대체 이거 어디까지 올라가는 건가, 뭐 이런 종목들은 그래도 제가 뭐 기분이라도 좋게 혹은 뭐 농담이라도 할 텐데, 아, 이게 또 때와 장소를 가려가면서 농담을 해야죠. 예, 지금 대한전선을 에, 찍고 있는 상황에서 농담을 하면은, 아, 이게 또 에, 눈치 없고, 에, 그런 사람으로 에, 보이기 딱 좋기 때문에 그건 또 농담은 나중에 주가 올라가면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대한전선이 오늘 뭐 불이 나게 이런 기사들 나옵니다. 하, 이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바뀌지가 않아요. 뭐가 안 바뀌냐면 맨날 뭐 그냥 악재 띄워놓고 다음날부터 뭐 했다, 뭐 할 거다, 뭐 했다 뭐 계속 이럽니다. 예. 대한전선 갑자기 뭐 자, 갑자기는 아니겠죠. 예, 뭐 프로젝트 수주했다, 여기 빨 받는다 안 받는다, 이 빨 절대 안 받는다. 예. 저 빨을 절대 받지 않아요. 예, 절대 빨을 받지 않습니다. 예, 그리고 여태 뭐 하다가 갑자기 해저 케이블 대규모 증설, 수익성 개선 기대. 웃기죠. 대한전선 원래 지금 경영 재무 정상화 되어 가고 있는 과정이었습니다. 예. 예. 원래 다 정상화 되고 있는 구조였어요. 저는 대한전선이 전 뭐 나름대로 뭐 애정을 가지고 있어서 뭐 제가 이, 이, 팍 떨어지면 아, 이제 그만 찍어야겠다 라고 할 수 있거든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지 않는 이유는 제 나름대로의 그 애정을 갖고 있기 때문이다. 근데 저는 좀 이해가 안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아, 대한전선이 액면 병합을 했단 말이죠. 네? 액면 병합을 했어요. 그러면서 뭐예요? 그러면서 뭐 했어요? 아, 뭐 이렇게 하겠다, 저렇게 하겠다, 어? 이러면서 십 대 일 액면 병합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는 좋은 거다 안 좋은 거다 말씀드렸었죠. 좋은 거다 안 좋은 거다. 유통주식수 많은 거 그렇게 좋은 거 아니다. 주가 못 갑니다. 자, 유통주식수 많으면. 여러분들 종목들 가볍게 탕탕 튀는 애들 보면요, 대부분 유통주식수 굉장히 적은 종목들. 물론 유통주식수가 적기 때문에 변동성이 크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만, 대한전선은 그걸 감안하면서까지 변동성을 키우는 게 더 중요했어요, 실제로. 그죠? 그러면서 주식수가 액면가가 백 원에서 이제 천 원으로 바뀌었고, 발행 주식수도 일억 주로 바뀌었어요. 예, 일억 주로 바뀌었습니다. 근데 전 제일 이해 안 가는 게 이거예요. 액면 병합하면서 주식수 줄여놨는데 갑자기 유상증자하면서 육천이백만 주 더 찍는다. 하, 좀 이해가 안 돼요, 사실 이건.
굳이 왜 그 짓을 했냐? 예. 굳이 왜 저 짓을 했냐? 예. 주주들 굉장히 피로감 느낄 수밖에 없게 만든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이거 누구 뭐 잘못이겠습니까? 뭐 그냥, 예, 뭐, 뭐 자기네 딴에는 본인들도 다 생각이 있으니까 뭐 그랬겠죠. 예, 본인들도 생각이 있으니까 그랬을 것 같은데, 어쨌든 간에 만 원은 지키는 게 굉장히 중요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뭐예요? 뭐예요? 만 원을 못 지켰어요. 예. 그러면 뭐가 나와요? 실망 매물이 나옵니다. 만 원을 못 지키면 실망 매물 나와요. 보시면 이거는 대한전선뿐만 아니에요. 다 그럽니다. 만 원 깨지죠. 그러면서 뭐 나와요? 실망 매물 쏟아져 나오는 거. 실망 매물이 쏟아져 나오는 그냥 그 구간이었다. 그 구간이었고, 와, 뭐 은행이 뭐 날 잡고 그냥 막 미친 듯이 던지네요. 그냥. 예, 뭔가 이거 걷어가는 주체도 개인밖에 없어요 지금. 예, 당분간 시간이 필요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아, 좀 아쉽죠. 개인적으로도 조금, 음, 아쉽기도 하고, 아, 좀 안타까운 것도 당연히 있습니다. 예, 그래서 뭐 사실 제가 주가를 뺀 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사실 뭐 죄책감을 가질 이유는 사실은 없다고 생각은 하는데, 예, 그래도 또 이런 또 주가 하락으로 인해서 또 고통받으시는 분들, 하루하루 짜증나시는 분들에게, 어, 저희가 해드릴 수 있는 거는 또 종목으로 수익 내드리는 것 말고 제가 뭐 가서 위로를 해드리겠습니까? 무슨 뭐 겨울철에 집에다 귤 한 박스를 보내드리겠습니까? 그죠? 저희가 주식을 통해서 수익 내드리는 회사고, 실제로 여러분들에게 수익 내드릴 수 있고 오늘도 내드렸기 때문에 어, 내일도 내드릴 거다라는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어, 여러분들께서 보고 계신 영상 댓글에 채널 링크 있습니다. 누르시고 무료 종목 신청해주세요. 네, 그러면 어, 저희가 브이아이피 분들하고 동일한 종목으로 수익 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저희는 브이아이피 분들과 동일한 종목으로 수익 다 냈습니다. 네, 다 냈고 시장의 유동성도 풍부하기 때문에 충분히, 예, 좋은 결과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시기 맞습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용기 잃지 마시고 여러분들께서는 영상 댓글에 채널 링크 누르시고 무료 종목 신청 남겨주시고 대한전선 보고 왔다 하면 제가 특별히 더 신경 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또 내일 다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